이월 십삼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 육신 안에 계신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오늘의 본문 구절은 성육신 하신 말씀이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시기 전까지 사람들은 그분이 이 땅에 다니실 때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일으키셨고 틀림없는 증거들로 그분이 살아나셨음을 공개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람들은 말씀을 기다렸고 선지자들이 말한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처녀에게서 나서 이 땅에 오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 곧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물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어떤 분이신지 몰랐지만 베드로는 계시로 말미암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대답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육신이 되신 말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진정한 사람의 기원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존재하셨던 피조물이시며 만물은 그분으로 인해 창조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이 처녀에게서 태어나 포대기에 싸여 사람들 사이에서 자라며 걸어다니는 것을 보는 것은 참으로 경이로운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불렀던 것은 당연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그분은 임마누엘로 태어나셨지만 오늘날 그분은 당신 안에 살아계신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이 내딛었던 모든 발걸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의인화된 말씀이셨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분이 당신 안에 살게 되신 날, 당신 역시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나 육신이 된 말씀이 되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따라서 당신은 예수님과 같이 살아 움직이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러하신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이제 당신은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서신으로 불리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당신은 육신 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우리가 다시 우리 자신을 추천하기 시작하겠느냐? 혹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너희에게 추천하는 서신을 보내거나 너희로부터 추천하는 편지를 받을 필요가 있겠느냐? 너희는 우리의 마음에 쓰여 있는 우리의 서신으로 모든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 분명히 드러난 그리스도의 서신인데 이것은 잉크로 쓴 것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육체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야고보서 일 장 팔 절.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자기의 모든 길에서 안정이 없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말씀을 믿고 받아들였을 때 받은 특별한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나는 말씀의 산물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를 통해 사십니다. 내 삶은 당신의 뜻, 생각, 아이디어, 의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승리하는 가정을 위한 고백기도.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 팔 절로 구 절. 남편을 위한 아내의 기도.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나의 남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므로 나는 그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그의 말에 기쁨으로 복종합니다. 나는 그를 돕는 배필이므로 항상 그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그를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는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의 삶에서 성공하는 자이며 세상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나의 남편의 지혜는 매일 증가합니다. 그의 능력과 역량도 매일 증가합니다. 그는 모든 일에 탁월하고 직장에서도 탁월한 자로 인정받으며 윗사람과 동료와 아랫사람으로부터 호의를 받습니다. 그는 매일 바른 선택을 하고 좋은 기회가 올 때마다 놓치지 않고 활용함으로 계속 발전하며 승진합니다. 아내를 위한 남편의 기도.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팔 절, 삼십삼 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나는 나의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여기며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자로 귀히 여깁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신과 같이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내 몸과 같이 귀히 여기며 사랑합니다. 나의 아내는 지혜가 충만하여 자녀를 지혜로 양육합니다. 나의 아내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의 영을 지속적으로 받음으로 매일 영적으로 성장하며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하는 자입니다.
자녀를 위한 부모의 기도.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서 이십이 장 육 절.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잠언서 이십구 장 십오 절 십칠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육 장 오 절로 구 절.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어머니의 뱃속에 조성되기 이전에 그에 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지으셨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청지기입니다. 내 자녀는 그의 최고의 부르심까지 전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능과 능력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자녀가 근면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며 그 말씀을 적용하도록 돕습니다. 내 자녀는 그의 부르심 분야에서 최고가 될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이해함으로 그에게 주시는 은혜가 점점 더 증가하고 모든 분야에서 탁월하게 기능합니다. 그의 입에는 지혜가 있고 그의 판단과 선택은 탁월하며 그의 윗사람과 친구들에게 호의를 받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그의 삶의 실제가 됩니다. 그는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하고 세워짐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 가지가 될 것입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그들의 삶의 실제가 됩니다. 그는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하고 세워짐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나무가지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